핸드폰 플래시를 켜주시기 바랍니다. 한화이글스의 승리의 불빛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최강한화 할 때 머리 위로 우리가 누구 최강한화 준비되셨죠? 확실하게 가리세요. 가리세요. 우리가 누구 가려야지. 우리가 누구 가리세요. 누구 가리세요. 누구 머리로 뛰어. 오른쪽
승리하라 이글스, 영원하라 이글스, 우리들의 함성을 모두 함께 외쳐.
아 아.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확실하게 가리세요. 우리가 누구 가리세요. 우리가 누구 가려. 누구 우리가 누구 머리 위로 뛰어. 한 번 더. 빨리 끄세요. 핸드폰 플래시는 이제 꺼주세요. 경기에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 켜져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핸드폰 플래시 꺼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응원할 땐 확실하게 해주시고, 예, 핸드폰 플래시 경기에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 다시 한번 옆 사람이 말씀 좀 해주세요. 어느덧 응원하다 보니까 약속의 8회 초가 됐네요. 일단 페라자 선수 맞이하고 육성 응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타자 좌익수 요나단 페라자. 페라자! 동작도 해야죠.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8회인데 아직까지 앉아 계시는 분들이 보여요. 너무 오래 앉아 계셨어요. 건강에 안 좋습니다. 네, 이번 8회초 구경만큼 자발적으로 이런 안타 나오잖아요. 자, 일어나서 함께요. 네. 안타! 홈런! 에너지 화이팅! 자, 우리의 캡틴을 맞아주세요. 홈런! 와, 육성원을 시작하자마자 안타가 나옵니다. 어떻게 한 번 더 가볼까요? 저쪽도 일어나셨네. 박수 좀 보내주세요. 네. 아, 저기 위에도 일어나셨어요. 여러분의 목소리를 기대해 봅니다. 아이!
박수와 함성! 오호. 자, 우리의 캡틴 소중합니다. 이름을 함께 외쳐주세요. 야유보다는 응원을 해주셔야죠. 최은성! 크게! 사랑하는 최은성 선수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최은성 화이팅! 4번 타자 3루수 자리에서 뛰세요. 노시환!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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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날씨가 추워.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줘요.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이글스 노시환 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
날려버려! 짝짝짜자작! 더 큰 목소리로! 노시환! 노시환!
끝까지! 끝까지! 위하여! 한 번 더! 안치 화이팅! 자, 여러분들 약속의 8회초 공격에 와, 점수 한번 보세요. 예, 어디서 점수? 우리의 자랑스러운, 비록 초반이긴 하지만 네, 자랑스러운 선수랑 다시 한번 힘낼 수 있도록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주머니에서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자. 하주석 화이팅! 벌써 앉으시려고요? 옆 사람 어깨 동무! 현재 스코어 6대 0이에요. 이거 응원 가야지. 응원 가야지, 응원 가야지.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자리에서, 자리에서, 자리에서 뛰어!
외쳐라 이글스 승리를 위해 최강 한화 이글스 우리들의 함성을 모아 모두 함께 외쳐보자.
외쳐라 이글스 승리를 위해 최강 한화 이글스.
자리에서 뛰어!
외쳐라 이글스 승리를 위해 최강 한화 이글스.
자, 마운드에 김범수 화이팅!